Olá! Tudo bem? <laughs> 안녕하세요, 제나입니다. 오늘도 이야기하는 시간 칠삼육으로 왔는데요. 어, 촬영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포르투갈 하면 생각나는 거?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시리즈를 만들어 볼까 해요. 제가 가이드 투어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항상 여쭤봅니다. 여러분, 포르투갈 어떤 걸 상상하고 오셨나요? 혹은 여러분, 포르투갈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많은 대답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이제 호날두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요즘은 날강두라고 해서 어, 요즘은 잘 언급을 안 하시더라고요. 뭐 어쨌든 호날두, 즉 축구로 유명하기도 하죠. 두 번째로는 에그타르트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에그타르트는 정식 명칭이 아니고요. 나타라고 부릅니다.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베이커리 가게에서 나타 주세요 라고만 말씀하시면 우리가 먹는 그 에그타르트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원하는 대답은 항상 바다예요. 바다. 대서양. 포르투갈이란 나라를 설명할 때는 바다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다라고 늘 말씀을 드려요. 그도 그럴 것이 포르투갈이란 나라를 좀 보면요. 마침 제 옆에 지도가 있어가지고 보세요. 음, 이거는 포르투갈 와인 지도예요. 포르투갈이란 나라가 있고 이 하얀색 부분은 지금 스페인이에요. 근데 이 포르투갈이라는 공간을 보시면 옆에가 다 바다죠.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지도상으로도 바다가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를 짐작하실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큰 도시들은 다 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일례로 리스본, 바다 옆에 있고요. 정말 가까운 곳에 있죠. 그리고 리스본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 배도 막 지나다닐 수 있고 큰 크루즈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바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사실 거기는 네, 강입니다. 근데 바다라고 착각할 만한 이유, 하나 이유가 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리스본이 여기 있거든요. 리스본. 근데 이 리스본에 보면 이만큼이나 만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강인데, 떼주강인데 사람들이 네, 강이라기보단 바다라고 착각을 하죠. 음. 어쨌든 다시 이 지도를 보시면요. 포르투갈에서 가장 크다고 불리는 도시가 리스보아와 그리고 포르투라는 곳이에요. 근데 이 큰 도시들이 다 어디에? 바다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포르투갈의 역사는 바다를 빼놓고는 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났던 사그레슈 여기 있는데요. 여기도 바다고요. 그러니까 포르투갈은 이쪽 강의 하구와 바다가 만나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포르투갈은요, 이 바다라는 공간을 빼놓고는 논할 수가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걸 좀 장황하게 설명을 했는데 이유가요, 오늘 저는 포르투갈에 살면서 느끼게 된 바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예요. 제가 깨달은 바 중에 하나가 저는 생각보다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한국에 살 때는 저는 서울에 살았고, 그래서 아무리 바다가 보고 싶어도 열심히 달려도 서해 바다 한 시간, 한 시간 반 걸리죠. 그리고 뭐 동해 바다 무조건 세 시간 반 이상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바다를 본다는 거는 한번 마음을 먹고 가야 되는 일 중 하나였어요. 그리고 놀러를 갈 때도 그렇고요. 근데 여기서는요, 음, 이십 분, 차 타고 십 분만 달려나가면 바다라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 바다가 너무나도 길게 해안선을 따라서 늘어져 있기 때문에 포르투갈 사람들 삶에 있어서 바다는 빼놓을 수가 없는 명사 중에 하나예요. 오죽하면 언어를 배울 때 취미생활에 바다 가기, 일광욕하기 등등의 단어가 너무나도 당연한 취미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점 하나는 여기서 하는 많은 운동 중에 하나가 바로 서핑이라는 점. 그러니까 포르투갈 사람들한테 바다가 얼마나 친숙하고 삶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그런 명사임을 충분히 느끼시겠죠. 그래서 저도 바다라는 공간을 여기 와서 정말 사랑하게 된 것 중 하나예요. 이 바다를 보면서 많은 잡념들을 지울 수가 있어요. 되게 웃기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바다를 보면서, 어, 삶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비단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자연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그 감정이라는 게 어쨌든 사람마다 비슷한, 비슷한 공유된 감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바다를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따만큼 커 보이는 문제들이 실상 이만한 문제였구나. 그리고 이만한 문제를 내가 지금 이렇게 크게 생각하고 있구나. 조금만 단순하게 생각해보자. 조금만 작게 생각해보자. 어, 이거 지금은 이렇게 힘들고 나를 옥죄고 나를 고되게 하지만 이거 사실은 이렇게만큼 나를 힘들게 할 짓누를 무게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태평양만 겪다가 여기 와서 대서양이라는 공간을 처음 접해봤어요. 이 대서양이라는 바다가요, 정말 신기해요. 뭐랄까, 아득함? 파도가 그리고 진짜 세요. 우리나라 동해바다의 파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세요. 그래서 여기 포르투갈에는 나자레라는 공간이 있는데 서퍼들의 성지라고 불리죠. 음, 아주 큰 서핑 대회도 거기서 열리고요. 그래서 이거는 기네스 기록도 막 가지고 있을 만큼 그 파도 막 넘는 서퍼들 뭐 그런 어쨌든 유명한 서퍼들이 사랑하는 공간 중 하나입니다. 파도가 정말 높아서요. 이 대서양이란 바다를 끼고 살던 포르투갈인들은 바다를 나아가는 것이 삶의 과제 중 하나였어요. 포르투갈의 역사를 되짚어보면 어쨌든 이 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 부강해지기 위해서 내륙에 있는 스페인을 침공하는 것이 아니라 바다 건너 북아프리카나 바다 건너 있어, 있었던 그들이 몰랐던 미지의 세계, 그들 기준의 미지의 세계로 가야 했었기 때문에 포르투갈 사람들에게 대서양이라는 바다가 의미하는 바는 조금 남다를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일종의 과제, 이것을 넘어서 세상이 네모나다고 믿었던 이 유럽 사람들에게 한계를 뛰어넘게 했던 공간 중에 하나고, 지금은 포르투갈 사람들에게 있어서 겨울이 끝나면 무조건 달려가야 되는, 하루 종일 누워있어도 괜찮은, 하루의 일과를 바다에서 시작하기도 하고 하루의 끝을 바다에서 만끽하기도 하는 포르투갈 사람들 삶에 있어서는 마치 햇볕을 받는 것만큼 중요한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포르투갈의 여름의 기본적인 모습은 사람들이 모두 파라솔과 바람막이, 모래를 막아줄 바람막이를 들고 햇볕을 쬐러 바다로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시사철 서핑. 포르투갈 사람들의 아주 흔한 취미 중 하나가 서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서핑 강습료가 굉장히 저렴하기도 하고요. 서핑 스쿨이 정말 많아요. 서핑 같은 경우도 저는 여기서 처음 해봤는데요. 초보자에게도 아주 좋은 게 파도의 힘이 워낙 세고 일정한 속도로 와서 초보자용 파도에 가서 열심히 서핑을 한다면 재미를 맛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포르투갈 오시면, 특히 포르투에 오시면요, 서핑 강습 한번 체험 삼아 해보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도 이제 또 딴 길로 빠져서 서핑이라는 거에서 말씀을 드리면 서핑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기본 초보를 벗어났을 때 서핑 선생님들 아웃사이드에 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웃사이드? 뭔지도 모르고 오래요. 그래서 paddling을 진짜 열심히 해서 갔어요. paddling을 막 해서 막 갔더니 넘실대는 파도가 있는 공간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초보자용 파도는요, 발이 항상 닿는 공간에서 서핑을 합니다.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아웃사이드라는 공간은 발이 닿지 않는 공간이에요. 이 보드에게 의지하거나 수영을 해야 되는 공간인데, 어, 파도가 워낙 높아서 이거는 절대 넘을 수가 없어요. 초보자용 파도에서는 파도가 닥쳐올 때 내가 타지 못할 파도라면 보드를 들고 파도를 넘거나 혹은 보드를 타고 파도를 넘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아웃사이드라는 공간부터의 파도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어, 위험해요. 아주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저기 엄청 큰 파도가 오는 거예요. 와, 이게 뭐지? 이게 바로 말하던 대자연인가? 라는 느낌을 저는 눈앞에서 실감을 했었는데 거기에 도달을 하면 파도를 넘는 게 안 되니까 내가 못할 파도라면 보드를 버리고 잠수를 해야 했어요. 그리고 넘어가고 나면은 파도가 또 오고 사실 잠수라고 타고 바로 하는 게 불가능해서 보드 버리고 잠수, 보드 잠깐 찾고 버리고 잠수, 이 과정을 한 두 번, 세 번 정도 하면은 잔잔해집니다. 뭐 상황, 기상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때는 그랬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내가 탈 수 있는 파도를 슉 타고, 예, 초보자 이렇게 쭉 가지 않고 이렇게 슉 탑니다. 그리고 막 패들링에서 돌아와서 슉 타고 막 이런, 네, 재미가 있어요. 근데 왜 서핑 얘기를 했냐면 제가 서핑을 하면서 바다나 파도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눈앞에 닥친 이 대자연을 보면서, 저 망망대해를 보면서, 음, 내가 어쩔 수 없는 힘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조절한다고 해서 파도가 원하는 시점에 오는 것도 아니고, 바다는 내가 원하는 시점에 잔잔하거나 혹은 뭐 솟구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에 그런 자연들, 큰 자연들을 보면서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것들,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들이 분명 존재하는데 그런 것들을 내가 눈앞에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어, 그렇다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금 내가 고민하는 것들, 내가 정말 크다고 느낀 것들이 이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적어도 내가 가진, 내가 고민하는 것들은 내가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거고, 내가 앞으로 나의 꿈을 위해서 어느 정도 인내하고 또 잘 다루기 위해서 어, 문제를 생각하는 거구나. 나 너무 겁먹지 않아도 되겠다. 나 너무 낙심하지 않아도 되겠다. 나 괜찮구나. 나중에 이렇게 큰 초자연적인 혹은 내 힘으로 다룰 수 없는 것들이 왔을 때 그때도 좌절하지 않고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아가기 위해서 혹은 잘 지키기 위해서 방법을 생각하자. 뭐 그런 저에게 있어서는 인생에 있어서 꼭 지니고 있어야 되는 그런 말들을 많이 생각하게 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고민이 정말 많거나 힘이 들거나 혹은 심심찮은 위로를 받고 싶을 때 바다에 갑니다.
바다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웃기죠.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바다를 보면 그렇게 마음이 많이 평온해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해질 무렵쯤에 가서 시시각각 변하는 그런 바다를 보면 너무 아름답기도 해서 마음에 많은 위로를 가지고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포르투갈 하면 꼭 떠올려야 되는 키워드 중에 하나, 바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바다라는 공간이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많이 깨닫게 하는 공간인데 이게 단순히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르투갈인들에게도 아마 그랬을 거고, 그래서 이 험난한 과제를 헤쳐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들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서 나아갔던 공간이기도 하고 즐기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어, 포르투갈하고 바다, 뭐 그런 역사 이야기는 네, 제가 정말 가이드 투어에서 정말 많이 하는 이야기 중 하나기도 해요. 그만큼 여기 포르투갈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음. 이외에도 포르투갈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있다면, 혹은 포르투갈이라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런 주제들과 엮어서 제가 겪은 바와 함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봬요. Até logo! 구독, 좋아요.